이제 시작하겠다.
밀라노
자, 야, 강의 시작부터 임마 괴성이 나오고 임마.
아, 배고파.
깜짝 놀랐다. 진짜 많이 깜짝 놀랐다.
네.
이거 엄마한테 들려줘야 되겠다.
이 부분만 편집해가지고.
준혁이 매드 무비.
자,
<laughs>
우리가 시그마를 배울 텐데,
Oh yes.
시그마.
자, 시그마. 시그마는 어, 말 그대로 뭐에서 하냐면 이 S 있지.
어,
이 S. 이 S를 따라 쓴 거야.
너무 작아요?
전혀 안 알맞는데.
S는 아, 아 그냥
그 우리 학교에서 누가 쓰리에스 정책이를 알려주지 않았냐?
summary의 약자겠지, 그지?
그,
예.
자,
삼 시간에 쓰리에스 정책 배웠잖아 우리.
더, 더하다, 더하다라는 뜻 아니에요.
아, 그
아, 맞아.
아, 그 재훈 쌤이 알려줬다.
스크린.
재훈 쌤.
그 야스 아니야, 야스.
맞아.
재훈 쌤이 알려줬잖아. 김재훈 쌤. 역사 시간에 쓰리에스 정책.
자, 합의 기호 뜻. 자, 우리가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표현하는 걸 우리 이미 앞에서 배웠다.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어떻게 쓰기로 했어?
S
에스엔이라는 기호가 있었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기호를 쓰는데, 자, 여기에 어, 다 이유가 있겠지.
맞아요. 왜요?
자, 시그마라는 기호를 쓰는데, 자, 시그마라는 것은 더한다의 뜻입니다. 더한다.
마.
시그마는 더한다의 뜻이거든.
Sum.
자, 그런데 이 시그마랑 이
Somebody.
우록이는 썸 타본 적 있니?
에스엔이랑
왜?
같은 뜻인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에스엔은 합의 일반항, 즉 합의 공식을 다 만들어 놓고 일반항을 보여주지 않지. 왜냐하면 봐봐, 에스엔은 이렇게 n제곱 플러스 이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얘는 등차 수열의 합의 일반항이지. 합의 일반항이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이 시그마는 이 합의 일반항을 주지 않고 원래 수열의 n번째 항을 주는 거야.
What the hell?
그 차이가 있는 거야. 에스엔은 합을 공식을 다 구해놓은 상태를 보여주는 거고, 시그마는 이 수열의 일반항만 보여주면서 합은 내가 구해야 돼.
예?
What the hell?
그러니까 어떤 뜻이냐면 잘 봐봐. 이런 뜻이야. 자, 그럼 이제
쌤, 그러니까 그냥 시험 내는데 아 너희 씨발 내가 합까지 주기 싫으니까 내 아 시그마라는 거 만들어야겠다 해서 시그마 만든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결과를 보여주고 식을 구하라는 거야. 식을 보여주고 결과를 구하라는 거 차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봐. 예를 들면 봐봐. 자, 요게 이제 시그마 표현이 보이지? 그럼 이게 위아래 칸이 있어. 위아래 칸. 요 칸은 내가 대입하는 마지막 항이야. 그러니까 수열이니까 합을 구하라고 했잖아.
막
합을 구하라고 하면 몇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럼 n이 열한 번째 항이면은 열한 번 십일잖아.
어. 자, 그럼 봐봐.
Somebody.
어, 오른쪽에 뭐가 오냐면 이렇게 와. 이엔 플러스 일. 자, 이 수열의 n번째 항이 맞지?
저 일반항인가요?
그렇지. 무슨 수열? 무슨 수열?
등차수?
등차 수열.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뭐가 오냐면, 자, n이 나오면서 n.
바로 맞췄다.
자, 그러면 이건 오른쪽에 대입할 시작값이야. n에 뭐부터? 일부터 대입을 해라. 그 다음에 여기는 끝.
어디까지? 십까지 대입해라. 그러니까 이 자리에 음.
자, 근데 저 열, 마지막 열 번째 항이에요.
그렇지. 왜냐면 이게 시작값, n 자리에 들어가는 시작값이고 얘가 마지막 값이야.
그럼 일일이 다 벌써 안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야? 이 등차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야?
열
열 번째 항.
그렇지.
번째 항까지.
그러면 우리가 이걸 바보처럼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삼 대입하고 할 수는 없잖아.
공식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바꾸는 거야.
이분의
바꾸는 거야. 우리가 합의 공식 알고 있지? 뭐였어? 이분의 등차 수열 합의 공식.
저랑 첫 번째 항이랑 마지막 항 더해서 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십에다가 삼, 삼 플러스
항수 몇 개?
열 개.
이십일이니까
십 곱하기, 그렇지?
아,
삼 플러스 이게 십을
이십일.
이십이.
대입하면, 그렇지.
이렇게 안 나와요.
이렇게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허허.
뭐야?
네 개
시그마는 잘 들어.
이거 다르네.
시그마는 불편하지. 왜냐면 뭐만 준 거야?
십만 줄.
일반항만 준 거야.
일반
내가 더해야 할 수열의 n번째 항만 주고 뭐만 지정해줬다? 몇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지정해주고 합은 네가 구해라 이 말이야.
나중에 저거 다 빵꾸 뚫려있겠네.
그래서 불편하다는 거야.
퍽.
그래서 시그마는 잘 들어.
나중에 일반항도 구해, 한 개수도 구해, 저 n도 구해, 수고비 빠이 하면 어떡해?
알고
자, 그래서 자, 자, 들어봐.
<laughs> 어, 됐어.
자, 그래서 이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의 기호는 에스엔이라는 훌륭한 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그마를 쓰는 이유는 그 일반항을 주면서 네가 에스엔을 구해내서 직접
틀린데
근데 이거는 진짜 이해가 안 된다.
대입하라 이런 뜻입니다.
이거 왜 만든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자, 그럼 봐봐.
아니, 그렇지 않아? 이해가 안 되는데. 저 왜 만든 거야? 우리 연맥이려고.
자, 그래서 봐봐. 이제 첫 번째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은 이렇게 수의 덧셈 있지. 자, 첫 번째 너희들한테 그러면 어떤 불편함을 주냐면 내가 더해야 할 수를 주고 난 다음에 이 자리에 각각 들어갈 자리에 있는 것을 다 구해서 집어넣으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퍽.
그러면 자, 보자고. 이, 사, 육, 사십 나가지.
이십.
등차 수열 맞지?
네.
그럼 일반항이 필요해. 이 수열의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뭐지?
일반
A 플러스 이디.
초항이 이고 공차가 이니까 n은
이 플러스 이디.
이엔
이 플러스 공차가 이니까 공차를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했다.
이에
이엔
아, 맞아.
그래서 이 플러스 이 엔 마이너스 이 그러면 이 엔이 되지. 오케이. 자, 이, 이 수열의 일반항 찾았어. 즉 오른쪽에 들어갈 거 찾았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 뭐부터?
그럼 K가 N이에요?
응?
그럼 K는 N이에요?
아니 아니야. 얘기해 줄게. 그러니까 이거부터 해보자고. 여기에 들어갈 것부터 구하자. 그러면 여기에 뭐부터 대, 뭐 대입해야 돼? 여기 요 자리에 넣어야 되겠잖아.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지.
이분의 일.
그냥 저 K는 무조건 일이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일 아니야. 자, 그럼 여기 일, 이 엔 와 있지? 그럼 여기에 n 결정해야지. 자, 얘가 나오기 위해서 이 수열에 뭐 얼마를 얼마부터 대입하면 돼?
일.
일 대입하고 마지막으로 사십 나오려면 얼마를 대입해야 돼?
이십.
이십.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 만들라는 거야. 자, 그런데 잘 들어봐. 우리가 수학자들이 약속을 했어. 야, 왜?
일반항이 n번째 항이 맞는데 시그마를 쓸 때는 n번째 항 쓰지 말고 k번째 항을 쓰자고 수학자들끼리 약속을 한 거야.
왜요?
왜 지들 왜 지들끼리 약속을
그건 어 왜냐면 여기에 또 n을 쓰게 되면 혼란이 가중되게 혼란이 가중돼. 나중에 보여줄 거야. 왜 혼란이 가중되는지.
그냥, 그냥 저거 만든 것 자체가 혼란이에요.
자, 그럼 봐봐. 어, 왜 혼란이 되냐면 잘 들어봐.
그러니까
잘 들어봐. 그럼 해볼게. 왜 혼란이 되냐면 그럼 내가 이거를 요거를 이엔으로 바꿨어. 맞지?
어구.
맞지? 이엔으로 바꿨어. 그럼 해보자. n이 일부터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일, 이, 일, 일
이엔이면
이, 엔,
아니에요?
아니 n자리에. 그렇지. 일이 들어가야 되지. 장난치나? 그럼 이게 봐봐. n자리에 일 대입하고 일부터 일까지 대입해라. 저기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잖아. 왜냐면
근데 이건 너무 억지 아닌가요?
억지가 아니야. 그래서 얘를 n을 쓰게 되면 마지막에 마지막 번째 n번째 항을 n을 대입을 하게 되면 이엔과 이엔과 이엔이 다 같아 버려서 엉망이 돼가는 거야. n이 일이니까 얘도 갑자기 일로 바뀌고 얘도 일로 뭐 이상하게 돼버리는 거야.
아, n번째로 보네.
그래서 n번째 항 때문에 여기에 n을 쓰면 여기도 n이고 여기도 n이기 때문에 같은 n이 돼버리니까 얘가 일이 돼버리잖아. 그러면 항상 첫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을 구하는 걸로 바꿔 배웠잖아. 그럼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수학자끼리 약속을 한 거야. 약속을 한 거야. 자, 약속한 거야.
근데 사십이 이엔이 될 수가 있어요.
응?
사십이 이엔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걸 이제 이걸 n번째 항으로 바꾸면 이엔번째 항.
그래서 초, 저 일반은 달라지니까 어쨌든 달라질 거 아니에요.
여기에 일반항이 이엔이 왔는데 만약 이걸 표시하려면 이부터 이엔까지 합을 구하려고 하면 첫 번째는 n은 일 들어가고 맨 마지막에는 얼마가 들어가야 돼? n이 들어가야 되잖아. 그래야 이엔이 나오니까.
오, 예.
맞지?
뭔 말이?
어, 다시 그러니까 봐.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자, 시그마를 만들었어. 그럼 오른쪽에 일반항이 와야 한다고 했지. 그럼 일반항이 이엔이잖아. 저 수열의 일반항 이엔 맞지? 그럼 만약에 내가 이 수열에 이, 사, 육, 이엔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고 싶어. 뭐라고? 지금 내가 구하는 게 뭐라고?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이엔까지 합을 구하고 싶어. 그럼 얘가 몇 번째 항이야?
이 n, n번째.
n번째 항이잖아.
음.
얘가 첫 번째 항이고 얘가 n번째 항이지. 자, 그러면 이제 시그마 자리에 요 밑에서는 내가 이 n 자리, 요 n 자리에 뭐를 대입해야 얘가 나오는지부터 결정을 해야 되겠지? n 자리에 얼마를 대입해야 돼?
그.
일.
일 대입하면 얘가 나오잖아. 이 대입하면 얘가 나오고, 맞지? 우리는 이거를 표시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n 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이, n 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사. 잘 나오고 있었어. 근데 n 자리에 그럼 얘가 나오려면 n을 대입해야 되지.
그렇지.
맞잖아. 이엔이 나오려고 하면 이 일반항에 n을 대입해야 되지. 그러면 망했어. 그럼 n이 일이라며. n이 일이라며. 그럼 이게 뭘로 바뀌어야 돼?
일로.
일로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일부터 일까지.
일부터 일까지. 그럼 이게 안 나온다고.
One to one.
이게 안 나온다고. 이게 안 나오니까 안 되겠다. 시그마를 쓸 때 n번째 항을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엔과 이엔과 이엔이 같으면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얘를 시그마 오른쪽에 있었을 때는 k번째 항으로 바꾸자. 그래서 바꿔볼게.
Somebody do.
자, 이렇게 k번째 항으로 바꿨어. 자, 해보자. 그러면 k가 일 대입하면 이 나오고 k에 이 대입하면 사 나오고 k에 n 대입하면 이엔 나와 안 나와?
그치.
나오지.
근데 이건 살짝 너무 억지야. 애초에 처음에 한 순서를 n으로 잡았는데 저게 k였으면 씨발 k도 안 된다는 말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이건 너무 억지 아니에요?
그렇지. 자, 그래서 이거는 나한테 따, 따지지 말고 수학자 따지고. 그래서
K 번째 항이면 저 k도 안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럼 A, B, C, D 전부 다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래서 맞지?
Holy fuck.
이 논리 따르면 K번째 항을 쓰면 안 되지, 그지? 아무튼 그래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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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Fuck. 이런 젠장.
시그마의 오른쪽 자리에 일반항이 오는데 하필이면 n번째 항이 아니라 k번째 항이 온다. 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지? 그, 그 얘기야. 자,
Some somebody do.
나도 해서
자, 기억한다. 시그마 오른쪽 자리에는 n번째 항이 아니라 k번째 항이 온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망했어.
자, 그래서 봐봐. 자, 이제 거꾸로 물어보는 거지. 자, 이제 자, 이제 얘는 어떤 차이점이냐면 시작점이 얼마야?
삼.
삼.
삼부터야.
쌤 근데 왜 쟤는 I?
어, 여기 i니까.
그럼 삼 to seven이면 삼, 사, 오, 육, 칠이네.
이런 씨발. <laughs> K라며.
아, 원래는 k가 되는데 이 사람은 이제 i로 바꾼 거지. 뭐 상관없지.
삼 to seven.
진짜 A, B, C, D, E, F, G 다 들어가는 거야.
어, 다 들어갈 수 있어. 자, 그래서 여기는 i지.
육,
자, 시작점은 얼마? 삼부터 어디까지?
칠.
칠까지 대입해라. 그래서 삼 대입하면 삼, 그 다음에 사, 오, 육, 칠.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수, 수능 때 저거 I 대신 뭐 이상한 거 저것도 입력 되나요?
그렇지. 만약에 이걸 도규 이렇게 해놓고 삼의 도규 해놓고 의 도규 이렇게 하면 똑같이
진짜 저 더블 맞다
그러면은
어,
했어요.
오.
오,
그러면 저거랑
네.
이번 서술형에 내가 좀 적어볼게.
저것만 알파벳 안 겹치면 다, 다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알파벳 뭐 똑같게 나오면 되지.
그럼 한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기역 니은은 겹칠 리가 없을 거 아니야?
예.
수학에서는 내가 기역 니은 쓰는 걸 꼬란지를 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한, 한자 쓰면 안 돼.
다 했어?
일본어는 안 되나?
불화이랑스.
다 매겨봤어.
상관없지.
음. 잠깐만.
나쁘진 않지. 수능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자, 이제 두 번째 시그마의 기본적인 내용을 배웠고, 어, 그 다음에 시그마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자고.
시그마 시그마
자, 시그마의 성질이
빠빠빠.
퍽.
있는데, 어, 자, 나쁜
칠이든가.
말 많죠?
나쁜 성질이 있어. 시그마는.
리얼.
좋은 성질은 없네.
자, 예를 들면 이런 성질이 하나 있어.
저 로그 아닌가요? 로그.
<laughs> 시그마. 자, 예를 들면 자, 봐. 시그마 K는 일부터 어, n이라고 하지 않고 한 삼 정도로 할게. 자, 그러면 이 케이 플러스 어, K의 제곱.
갑자기 씨발 왜 씨엔이 되지?
어.
자, 봐. 쳐다봐.
왜 씨엔이
K에 일부터 삼까지 대입해서 이 값을 구하라고 했지.
씨엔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면 일 대입하면 이 플러스 일 맞지? 일 대입한 거.
그냥
그 다음에 이 대입하면 사 플러스
사.
어, 그치? 사. 그 다음에 삼 대입하면 육 플러스 구 맞나?
그렇죠.
맞지? 근데 그럼 봐. 그럼 요, 요 상태에서 내가 앞에 있는 것만 끌고 와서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건 뒤로 몰아서 일 더하기 사 더하기 구로 해도 돼, 안 돼?
똑같죠?
똑같지? 그럼 봐봐.
네.
이걸 다시 내가 만들어 볼게. 그럼 얘를 다시 시그마로 바꾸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삼까지 이 케이 가능? 맞지?
쌉 가능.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삼까지 k의 제곱 맞지?
가능.
쌉 가능.
도대체 왜 저따구로 하는 걸까?
자, 그러면 논리가 뭐지?
이런 새끼 해야 돼 이게.
시그마 안에 더하기로 되어 있는 애들은 분리, 즉 분배가 가능하다. 분배가 가능하다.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거야. 증명했지? 자, 그래서 얘가 어?
그냥 빼기도 똑같은 거 아니야? 빼기도 똑같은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봐. 시그마 안에 덧셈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각각 분리가 가능하고,
따로 따로.
분배 법칙이네.
각각의 덧셈.
그렇지. 더하기가 가능하면 빼기도 가능하니까 이렇게 분배를 해서 구하겠다는 거야.
분배 법칙이었구만.
조심해야 될 것은 곱하기랑 나누기는 분배가 안 돼.
음.
곱하기랑 나누기는 분배하는 게 아니야.
살짝 로그랑 헷갈릴 수 있다.
전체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자, 이 말입니다.
로그의 감성이네.
로그랑 살짝 다르네. 로그는 곱하기를 더하기로 바꿨다.
아, 미친.
자, 일반항 앞에 어떤 숫자가 곱해져 있다는 거지. 예를 들면, 자, 봐봐. 시그마 k는 일부터 어, 삼까지 삼 케이 제곱이라고 칩시다. 그럼 봐. 얘는 첫 번째 항이 삼이고, 두 번째 항이 삼 곱하기 사, 세 번째 항이 삼 곱하기 어, 구지.
삼.
맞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삼을 끄집어내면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사 더하기 구. 맞지?
그렇죠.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삼까지 k제곱.
그냥 지수 달려있는 것만큼 이제.
우와.
그렇지. 그러니까 일반항 앞에 어떤 숫자가 붙어 있으면 이 숫자를 앞으로 빼낸다는 뜻입니다. 빼내도 가능하다. 빼내고 그 배만큼 곱해주면 된다, 이런 뜻이야.
어차피 저희도 그냥 제가 그냥 가져다
이십만 원
근데 난 저 씨엔이 진짜 이해가 안 돼. 저 뭔 말이야, 씨.
어, 자, 어, 흥분하지 마. 자, 그럼 봐봐.
씨엔에서 대입.
자, 어떤 경우가 발생하냐면, 자, 준이야 봐.
씨엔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삼까지인데 망했어. 오른쪽에 k가 없어.
이렇게 되어 있어.
그냥 몰라.
어?
대입을 못하는 거야.
이제부터 시그마 만들어야
아니야. 대입을 할 수 있어. K가 없는 게 아니라 사실은 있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영 곱하기 K 플러스 오인 거야.
그게 뭔 개소리.
What?
What the fuck?
엥? 엥?
그래서
에이, 이거는 씨 너무 억지다.
엥?
야, 씨, 야, 그렇게 따지면 씨발 저 A 앞에도 씨발 영 곱하기 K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같은 거.
자, 그래서 K에 일 대입하면 오, K에 이 대입하면 오, K에 삼 대입하면 오, 즉 오밖에 안 나온다는 거지. 오가 몇 번 나왔겠단 말이야. 삼이 나왔다는 거지.
씨발 당연한 소리를 씨발 번지르르 하게 하네.
그렇지.
그렇지.
여기 봐. 여기 K가 아무것도 없지. K가 없으니까 일 대입해도 C, 이 대입해도 C, 삼 대입해도 C. 그런 게 몇 개 있다고?
에이.
N개. 그래서 C가 N개 있다는 뜻으로 씨엔이 되는 거야.
에이.
에
이해되지? 자.
나도 만들겠다.
야, 공비가 일인 거랑 뭐가 달라, 씨.
자, 그래서 봐봐.
에이, 좀 아니다 이거.
아, 좀 야.
나한테, 나한테 따지지 말고 수학자한테 따지라고. 왜 나한테 따지냐?
그래, what the fuck 수학자.
이제 시그마를 안 들어야겠다.
응, 뒤졌죠.
자.
다 뒤졌어.
자, 그래서 시그마, 봐. 시그마가 이게 학생들한테 쉬운 건 아닌데, 자, 봐. 이번에 잘 들어봐. 자, 봐. 자, 요건 뭐냐면 이 수열의 K번째 항, 즉 일반항이 뭔지는 안 알려줬어. 다만 이 사람이 우리한테 알려준 것은 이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 합이 이십이라는 걸 알려준 거고, 이 수열은 얘랑 다른 일반항이거든. 뭔지 몰라. 하지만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이 얼마라고? 십오.
십오.
이것만 주고 얘가 뭐냐고 물어봤어. 어떤 성질 쓰라는 거야?
저 따로따로 하는
저 합치라는
그렇지.
합치라는 거죠.
분배하라는 거지.
그럼 이십 플러스 십오 하면 되죠.
그렇지. 이렇게 분배를 시키면 요게 얼마냐면 얘가
삼십오 아니야?
삼십오지.
이십이고 얘가 얼마라는 거야?
십오.
십오. 그렇지. 그래서 이십 플러스 십오에서 삼십오. 즉 분배 법칙을 쓸 수 있는 그런 뜻이지.
이십사, 삼.
쟤가 가능하면 얘도 가능하겠지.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일반 안 나오면 무조건 저거 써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친구. 요거 마찬가지지. 어? 얘는 그렇지.
삼을 앞으로 끄집어내고.
삼을 앞으로 쏙 끄집어내면 요거 값 알고 있잖아.
삼 곱하기 이십.
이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이 얼마였어? 아까 십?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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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십오, 십오였나? 이십이었어? 그럼 얼마? 육십이라는 거지.
이십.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래서 친구들 조심해야 될 거 있어.
근데 시그마, 시그마의 마지막 성질은 그냥 안 나오겠다. 안 나오겠다.
자, 삼백삼십이 번입니다.
너무 이십 가까이.
아,
자, 봐. 자, 이제 목적을 알아야 돼. 안 돼. 오늘 더 할 거야. 일찍, 일찍 갈 생각하지 마.
그럼 몇 인가요?
자.
예?
예?
지금 삼십 분인데요, 죄송합니다.
어, 안 돼. 자.
예?
예?
<laughs> 정신대요, 죄송합니다.
저 오늘 월요일, 아니 저 목요일인데.
자.
예?
그, 네, 안 돼. 오늘 너희들 논 시간이 많아서 안 돼. 자.
저희가 논 게 아니라 선생님이 저 친구 케어해준다고 한 거예요.
아니야, 왜 별로 안 했어. 자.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놀기 당했는데.
자.
네, 저희 쌤이 쉬라고 하셨.
<laughs>
자.
저희 오 분만 쉰다 했는데.
깔끔하게 가리개 운동합시다.
자. 요거 봐.
어허.
이거 다시 한 번 더.
자, 봐, 봐, 봐.
<laughs>
자, 네이버를, 네이버를 합의 기호로 나타내어라.
예?
예.
아,
아.
아.
아, 자.
진짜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저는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
아, 재미없어서 가야겠다.
자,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잘 들어봐. 이 합을 시그마로 나타내자는 거지. 생각보다 안 쉬워. 왜냐하면 얘 같은 경우에 시그마로 바꾸고 오른쪽에 일반항이 와야 되는데 K번째항이 와야 되지. 다행스럽게 이 수열에 일반항이 와 있어. 그러면 다 살짝 K로만 바꾸면 되지.
와있어.
자, 그 다음에 시작점. 그럼 여기 K가 와야 되겠지. K는 일부터
일.
일부터 N까지.
일까지. 얼마까지? N까지.
N까지.
그렇지. 요렇게 바꾸라는 거지.
이지 까까지.
그러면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어떻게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런 거라든지 이런 거는 너희들이 항이 몇 번째 항인지, 즉 이 부분을 결정을 해줘야 되거든.
문제 문제.
그리고 일반항도 결정을 해야 돼. 무슨 수열이야 이거 수열?
삼.
삼십 늘어나죠.
공차. 아, 공, 공차란다, 씨.
등차 수열, 수열.
<laughs>
그렇지.
공차.
공차.
얘 어렵지?
공차다, 씨.
자, 얘 어렵지?
공차.
근데 이거 힌트를 얻을 수 있다. 이거의 일반항이 뭘까?
M M 플러스 일 M M 플러스 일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그렇지. 이거 일반항. 그렇지. 일, 이, 삼. 앞쪽은 이렇게 가니까 n.
N 플러스.
그렇지. 뒤쪽은
N 플러스.
N 플러스.
이니까 n 플러스 일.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겠지.
오.
자, 그 다음에 뿅.
오늘 여기까지.
아닙니다. 자, 보십시오.
Yes.
자, 이거 얼마 안 된다. 이거 얼마 안 되는데 빨리 이것만 하면 돼. 자, 봐봐.
Sigma, Sigma boy, Sigma boy.
얘는 시그마 기호가 있는 것을 아까처럼 쭉 나열하라는 거야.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K는 일부터 십까지 대입을 해서 나열하는 거지.
예.
일 대입하면 얼마야?
육,
육. 그 다음에 이 대입하면 그렇지.
십일,
이렇게. 삼 대입하면 십육.
십육,
이렇게, 이렇게 나열해 보라는 거야.
십일, 이십일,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에 이거 조심해야 돼. 갑자기 J가 나왔지.
이십일, 제이케이.
봐.
J.
그렇지.
Jail.
문자에 적응, 어, 적응 잘한 거야.
감옥.
제이제이, 그지? 어, 그 다음에 마지막.
아,
자, 이거 아까 배웠던 거 기억나지? 자, 봐봐. 요거는 왜 까다롭냐면 분배.
까다로워, 이거. 네.
무조건 분배지.
분배를 해야
음,
자, 요거를 이용하라니까
엄마,
좋댔어요.
얘는 에이케이 앞에 사가 붙었으니까 얘는 일단 분배를 하라는 거지.
에이케이.
요렇게 분배를 하라는 거야.
사를 앞으로 떨고요.
그렇지.
그리고 지금 계속 일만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일반 나오는 거지. 그렇게 계산하라는 거지.
그럼 이십,
얘도 마찬가지. 삼을 앞으로
그러면
그럼 사십 빼기 이십
떨구고 떨구고.
사십 빼기 이십이네요.
아니에요?
그렇지. 자, 시작.
사십 빼기
예?
예?
자, 시작. 이거 다 하고 가자.
아니.
이십.
예?
스타트.